Plane을 생성해 주시고 이번에는 플러스 Z축으로 할게요. 플러스 Z축으로 하고 height는 한 삼백 정도로 놓고요. 일단 Gouraud shading line으로 볼게요. <clears throat> Width segment는 한 사십, height는 삼십으로 할게요. 어, 요거를 이제 우리가 cloud를 주려면은, 예, cloud를 줄까요? Plane의 시뮬레이션 태그 cloud를 줘볼게요. 예, 이 상태는 이제 영향이 없죠. 예. 그래서 make editable 해주셔야 돼요. Plane을 make editable 해주시면은 이제 밑으로 그냥 기본 떨어져요. 예. 일단은 지금 안 떨어지게 할 거라서 영 초로 가신 다음에 안 떨어지려면은 gravity를 영으로 해주시면 돼요. 지금 영 점, 아니 영 점 일이네. 구 점 팔일 뉴턴미터죠. 그래서 예, 요거를 영으로 해주시면 돼요. 예, 중력 가속도. 그러니까 초당 구 점 팔일 미터 예, 떨어지는 가속의 힘이죠. 이거는. 그러니까 십 미터에서 여러분이 추락하면 땅에 떨어질 때까지 일 초밖에 안 걸리는 거예요. 예. 일 초 동안 살 방법을 궁리하셔야 돼요. 근데 삼십 미터에서 떨어지면 이 초밖에 안 걸려요. 예. 이 초 동안 날개, 날개를 피시던지 어떻게. <laughs> 예. 그렇고. 예. 자, 쓸데없는 중력 얘기를 했고요. 예. 그럼 얘를 갖다가 이제 지금은 재생해도 안 떨어지죠? 앞에서 뭔가 이제 부딪히게 할 거예요. 그래서 뭔가 이제 물체를 sphere로 만들게요. Sphere를 앞으로 당겨주고, 어, 크기를 한 삼십 정도로, 삼십삼, 삼십삼 정도로 조그맣게 하고 segment는 한 이십사 정도 볼게요. Cloud collider는 make editable 할 필요 없고 그냥 시뮬레이션에 Cloud collider 옷걸이 아이콘 주시면 되고요. 이쯤에서부터 갈 건데, 자, 일단 전체 프레임은 한 이백 프레임 정도로 보고요.
요거를 이제, 어, keymotion을 줄게요. 얘는 keymotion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영 초에서 영 초에서 sphere를 선택해 주시고 sphere의 coordinate, position, Z죠? Z축 이동할 거니까 Z축이 한 마이너스 오백 정도 돼요. 예. 키를 주고요. 예, 그 다음에 육십 프레임에서 빨리 지나갈 거예요. 육십 프레임에서 이렇게 통과할 거예요. 한 이 정도. 예, 이 정도 가지고 한 삼백오십 정도 갔어요. 오케이. 키를 줄게요. 육십 프레임에서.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이렇게 돼요. 끌고 가요. 얘가 이런 식으로. 왜? 얘는 이제 옷걸이 아이콘이 있잖아요. collider기 때문에 천을 끌고 가는 능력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제 수건, 수건이라든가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천 같은 거 이렇게 못이나 옷걸이에 걸어 놓으려면은 그 걸어 놓는 물체는 클로이, Cloth Collider로 인식을 해주면 돼요. 태그를 붙여주면은 수건이 이렇게 벽에 걸려 있는 걸 할 수 있거든요. 뭐 어떤 빨랫줄이라든가 이런 거. 빨랫줄 만들어서 뭐 sweep로 빨랫줄 만든 다음에 걔를 Cloth Collider를 주면은 거기에 이렇게 천이 걸려 있게 할 수 있어요. 네. 그런 건데 이런 식으로 지금 이제 얘를 가지고 간단 말이에요. 예. 근데 얘가 이게 자 이제 Gouraud shading으로 볼게요. 복잡하니까 이렇게 가지고 가는 게 아니라 이게를 뚫고 가게 할게요. 뚫고 가려면은 여기 cloud plane의 cloth 태그에서 태그 탭 가시면은 아래 use tear가 있어요. 이제 찢어지는 거를 허용하는 거고요. 자, 다시 영 초부터 재생하시면은 이상하죠? <laughs> 뭔가 오류가 난 것 같죠? 예. 자, 이 use tear를 지금 체크해 주시고, 자, plane에다가 얘를 줘야 돼요. 예, plane을 선택해 주시고 Cloth Surface Alt 클릭해서 Cloth Surface를 예, 위에 추가해 주세요. 요거 하나 메모해 두시고, 자, 다시 영 초부터 재생. 이렇게 돼요. 정확히 과녁을 통과하죠. 이런 식으로. 뭔가 좀 멋진 장면이 나오지 않아요? 쫙 뭔가 이렇게 파동이 쫙 일잖아요. 이렇게. 예. 뭔가 이게 내가 얇은 천을 뚫고 가거나 이런 거, 그 종이 찢어지는 느낌도 할 수 있어요. 이게 종이가 있다 했을 때 종이를 확 찢으면서 뭔가 이렇게 방망이 같은 거로 종이를 확 찢는 그런 것도 할 수 있어요. 그런 느낌. 근데 천이 찢어지는 정도면은 그렇게 많지는 않죠. 얇은 면 이외에는 손으로 찢기가 어렵잖아요, 사실. 무슨 뭐 천하장사는 가능할지 몰라도. 예. 예, 뭐. 그러니까 주로 이제 이렇게 tear? Tear 쓸 경우는 꼭 천뿐만 아니라 이게 종이로 해서 종이가 찢어지는 그, 그 모션 할 때 종이가 뚫어지거나 뭐 이렇게 판지 같은 거 뚫어지는 느낌이라든가 이런 거, 비닐 같은 것도 찢어질 수 있죠. 비닐. 얘를 비닐로 생각해야 되잖아요. 예, 그런 모션 할 때 use tear 쓸 수 있어요. 그래서 뭐 이렇게 내가 싫어하는 적국의 깃발이 있다. 그러면 깃발이 팍 찢어지는 거 있잖아요. 뭐, 뭐 욱일기 같은 거 해놓고 팍 찢어지는 거, 그런 것도 표현할 수도 있는 거고. 음. Tear의 값이 있죠, 여기? 얘가 show help로 볼까요? Tear의 값. 음, 알 이십오. 예. 예, use tear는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세그먼트가 떨어져요. 세그먼트가 떨어지는데 전제 조건은 이제 요 closed surface에 속해 있어야지만 그 세그먼트가 떨어지는 동작을 하게 되고요. 예. Use tear. 값이 클수록 더 많이, 예, 떨어진다 라고 좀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예, 제가 tear 값을 한 구십 정도로 낮춰볼게요. 예, 그러고서 재생하면은 이렇게 돼요. <laughs> 뭔가, 뭔가 이상하죠? 예. 이건, 얘는 tear는 백, 백 이하로는 안 써요, 사실. 백 정도 주면은 얘가 조금 애매한 단계인데 조금 오류가 나죠, 이렇게.
네. 그러니까 백이십 정도가 좀 기본 값으로 보시면 되고요. 백보다는 크게 써야지 이게 돼요. 한 백십? 백십 정도 줬을 때는 예, 이 정도 느낌. 음. 조금 이렇게 좀 정확하게 깨지죠? 한 이백 정도 줘볼까요? tear를? 이백 정도 주면은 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더, 더 얇은, 더 얇은 천이나 뭐 이런 느낌? 얇은 종이 같은 느낌. 거의 화장지 같은 느낌이네. 네. 그러니까 tear가 높을수록에 더 많이 조각나고 구겨진다. 예, 그 개념이고요. 백오십 정도 주면은 요 정도, 예, 파손이 되네요. 음. 그래서 요거는 뭐 백이십에서 아래 위로 약간씩 조절하셔가지고 예, 쓰면 될 것 같아요. 어, 백 이하로는 예, 좀 오류가 나니까 예, 잘 쓰진 않고. 예. 숫자가 클수록, 어, 어떤 더 많이 파손되는 느낌이 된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예. Tear. 예, 이건 체크를 빼면은 의미가, 어, 의미가 없어요. 그냥 다 붙어서 이렇게 따라가는 상태고요. Flexion을 올려볼게요. 지금 tear 체크된 상태고 tear는 백이십으로 낮췄고요. Flexion을 한 구십까지 올려볼게요. 요거, 요거 flexion. 음, 그러면은 좀 뻣뻣해지겠죠? 이런 느낌. 예, 이렇게 약간 이게 좀, 좀 거칠게, 거칠게 조각나요. 이렇게 좀 이런 식으로. Flexion이 높아지면, flexion이 낮으면은 한 오 퍼센트다 이러면은 이런 느낌. 예, 약간 차이가 있어요. 예, 이렇게 좀 높아지면은 이런 느낌. 뭔가 얇은 비닐이 조각나는 느낌. 예, 이런 느낌. 종이보다는. 그래서 이런 건 뭐 느낌의 차이를 또 조절할 수 있어요. 한 칠십 정도 내외에서 뭐 조절하시면 되겠고요. Flexion은.
그래서 뭐 cloth는 꼭 옷 천에만 쓰는 게 아니라 그런 이런 reflection한 재질들, 뭐 종이라든가 비닐이라든가 이런 느낌에도 표현하실 때, 에, 활용해 볼 수 있어요. 자, 일단은 세이브. 예. 자, 지금 tear 속성에 받, 을 봤죠? 천 찢어지기. 이것도 물론 이제 두께를 주시려면은 Cloth Surface의 Object 탭에서 thickness를 주시면 돼요. 그래서 thickness를 올려주시면 이제 두께가 표현되고요. Subdivision 올려주시면은 조금 더 부드럽게 표현되고요.